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5월 3일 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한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말씀에 붙잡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에 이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고린도전서 말씀이 이어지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길, 또 다른 말로 한다면 십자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인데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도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을 통하여 인간의 죄의 결과는 사망이지 않습니까? 그 죄의 결과로 빚어지는 사망된 인간을 그대로 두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그것들을 십자가의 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린다는 것은 형벌이었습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수치스러운 방법으로 처형되는 방법이었는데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인간이 하나님께 구원받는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사람들은 참 미련한 말이다. 그게 말이 되냐 하는 반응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치욕스러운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 죄 가운데 거하는 인간들에게 다가오시고 구원을 베푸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이기 때문에 멸망하는 자들은 아무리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그것은 참 미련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구원을 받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정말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그것에 의지하여서 우리가 구원받는구나를 깨닫게 되는 순간 십자가보다 더한 하나님의 능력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 이 십자가의 도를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학식으로 재고 판단하고 평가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장 20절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인간의 지혜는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인간들은 내가 지혜 있다, 내가 선비다, 내가 이 시대의 변론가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우매한 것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소식은 인간의 지혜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참 미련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미련한 것으로 구원의 능력을 펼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은 이 십자가의 도를 도저히 받아들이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만약에 하나님이면 표적을 행해 보이라고 요구했습니다. 헬라인들은 아주 높은 그 시대에 헬라 문화가 문화를 사로잡고 있지 않았습니까? 헬라인들은 높은 수준의 지혜, 지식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전해지는 복음이라는 것은 십자가였습니다. 저주의 상징이고 형벌의 상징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아주 거리끼는 것이 되었고 헬라인들에게는 이것은 미련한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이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은 능력을 드러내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4절인데요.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이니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훨씬 지혜롭다는 것을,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 그 자체를 받아들일 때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깁니다. 저도 처음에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할 때 조금 더 합리적이고 조금 더 설득력 있고 조금 더 학적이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때 훨씬 편안하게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복음의 힘과 능력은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십자가에서 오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때에, 그것을 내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기 시작하고 영적인 눈이 열리기 시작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십자가의 도 앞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깊이 생각하고 고민하는 오늘 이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요, 나는 십자가의 도 앞에서 어떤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은요, 십자가의 복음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면 다시 한번 기억을 되새겨 봅시다. 십자가의 도가 우리 삶의 모든 것이고 힘이고 능력이 됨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묵상하며 들으며 좋은 찬양은 다시 복음 앞에라는 찬양입니다. 다시 복음 앞에 내 영혼 서네 주님 만난 그때 나 다시 돌아가 주님께 예배드리며 다시 십자가의 길 걸으리. 다시 복음 앞에, 다시 십자가 앞에서는 우리 모든 새문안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십자가의 도가 제 삶의 길이 되게 해주시고 그것이 내가 평생 마음에 간직해야 되는 것이 되게 해주시고 그것을 따라 걸어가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자가 깊이 묵상하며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